전라북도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사실상 처음으로 200명대에 진입했습니다. 외국인 유학생 확진이 빠르게 늘고 있고 어린이집, 유치원 감염도 확산되고 있습니다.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가 전국적으로도 우세종이 되면서 확진자 급증은 불가피한 상황인데 설 연휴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라북도의 코로나19 하루 확진자가 200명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달 29일 미군 부대에서 부대 내 누적 확진자를 한꺼번에 통보해준 날을 제외하곤 사실상 역대 최대 기록입니다. 이번 달 12일부터 확진자가 세 자릿수로 올라선 뒤로 11일 만에 확진자 수가 2배 늘었습니다. 전주에 이어 군산의 한 대학에서도 타 시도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유학생을 매개로 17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기숙사생 186명이 집단 격리에 들어갔으며 전주에서는 유치원생 18명, 가족 5명 등 23명이 확진 판정됐습니다.
외국인 유학생들이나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우리보다도 커뮤니티가 훨씬 더 강화되어 있습니다. 명절을 앞두고 조금 더 염려가 됩니다.
전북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되면서 확진자 폭증은 불가피한 상황. 현재 국내 오미크론 변이 검출률은 50.3%인데 이미 2주 전부터 우세종이 된 호남권은 검출률이 82.3%에 이릅니다. 하지만 보건당국은 2, 3일 만에 확진자가 2배 이상 늘어난 국가도 있었다며 완만한 상승세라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.
적극적인 예방 활동을 통해서 감당 가능할 수 있는 완만한 증가라면은 우리 모두가 지금보다도 더 훨씬 일상생활을 안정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.
앞으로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밀접 접촉자는 수동 감시로 전환되는 등 의료 체계도 고위험군의 진단과 치료 중심으로 변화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이경입니다.